예, 영상 하나 또 찍혔습니다. 그 이번에는요, 경찰관 상대하는 법을 좀 제가 좀 말을 하고 싶은데, 변호사 없이 그냥 혼자 경찰관 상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의할 점인데, 뭐 저는 변호사는 아니지만 노무사로서 경찰관들을 직간접적으로 많이 접해봤는데, 그리고 또 행정사기 때문에 그 경찰관 출신 행정사 분들이랑 또 좀 어느 정도 아는데, 그러면서 느낀 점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찰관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녹음하는 겁니다. 경찰관이랑은 모든 대화를 녹음하세요. 그래서 뭐 피해자 진술 조사, 뭐 피의자 신문 조사 이런 것들처럼 공식적인 조사뿐만 아니라 일상의 대화도 다 경찰관이랑 하는 거는 다 녹음하세요. 왜냐하면은 나중에 경찰관도 사람인데 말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경찰관이 얘기한 걸 믿었다가 내가 나중에 큰 불이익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경찰이 잘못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무조건 녹음해야 되는데, 일부 분들은 그렇게 몰래 녹음하는 게 괜찮으냐 얘기하는데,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르면은요, 본인이 참가한 녹음을, 대화를 녹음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자리에 없고 녹음기 같은 거 숨겨놓고 다른 사람이 대화한 걸 녹음하는 건 불법이지만, 내가 참가한 대화는 전혀 녹음하는 건 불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녹음하시고, 뭐 일부 경찰이나 일부 검찰 뭐 이런 사람들은 그 조사과정 녹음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뭐 불법 운운하는데, 사실 그 불법 운운할 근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알리지 말고, 상대한테, 경찰한테 알리지 말고 녹음하세요. 그리고 뭐 자기변호 노트, 그리고 영상 녹화 제도처럼 제도적으로 뭐 공권력의 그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제도들이 있긴 한데, 이런 걸 요구했는데 경찰이 각종 예외 조항을 들거나 아니면 시설의 미비 때문에 안 받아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경찰이랑 대화하는 건 무조건 녹음해 두셔야지 나중에 여러분이 불이익 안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또 어떤 분들은 설마 공권력인 경찰이 거짓말을 하겠느냐, 그러니까 녹음까지 필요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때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때 임성근이라는 부장판사 탄핵건 가지고 관련 얘기를 했다 안 했다 가지고 말이 많았었는데, 처음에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런 얘기 한 적 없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 임성근 부장판사가 김명수 대법원장이랑 대화한 거를 녹음 파일을 공개했는데, 거기에 보니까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탄핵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거짓말을 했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커졌는데, 판사들도 이렇게 본인이 불리하거나 이러면 거짓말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면 누구나 그래요. 그러니까는 말 바꿀 수 있으니까 경찰이랑 얘기하는 건 특히나 다 녹음하시고, 그 다음에 당연히 그리고 그 녹음하는 건 알리지 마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소속과 이름 꼭 알아내기. 경찰관들을 상대할 때는요, 아무리 경찰관 직급이 낮아도 소속이 어디고 이름이 뭐냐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걸 알아야 나중에 문제 제기할 때도 그 경찰을 상대로 문제 제기할 수 있고 일이 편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모르면은 경찰관 누군가를 만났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내가 그거 따랐다가 불이익을 받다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군데요? 라고 경찰이 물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상대를 모르면, 그리고 경찰도 그걸 안 알려줄 수도 있고 경찰도 내부적으로 누구와 그 출동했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꼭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일부 분들은, 일부 경찰분들은 제복을 입고 있으면 이거 안 알려줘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국가권익위원회 역시도 경찰들의 이름과 소속에 대해서 국민이 질문하라면 밝히라는 입장이니까는요. 꼭 밝히시고, 그 다음에 확답 요구하기. 경찰관도 사람이니까 나중에 혹시 책임지는 게 좀 그래서 좀 약간 좀 애매하게 답을 할 수도 있어요. 말을 애매하게. 아니면은 얘기를 했다가 나중에 말을 바꿀 수도 있고. 그래서 예컨대 경찰이 출동을 해서 내가 뭐 무죄라는 어떤 씨씨티비가 있는데 그 씨씨티비가 바로 내가 무죄라는 증거인데 경찰이 그 씨씨티비를 전체는 확보를 못하고 일부 캡처본만 확보를 했어요. 근데 그것만으로도 내가 무죄라는 증거는 충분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씨씨티비는 일정 기간 지나면 대부분 지워지잖아요, 이제. 그래서 경찰한테 그거를 꼭 제대로 좀 이렇게 확보를 해달라, 그걸 제대로 보존해달라 얘기를 했어요. 근데 경찰이 거기에 대해서 애매하게 답을 해요. 그래서 그냥, 그리고 그냥 애매하게 답은 했지만 설마 경찰이 그렇게 뭐 함부로 그걸 지우랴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경찰이 그걸 제대로 그 보존을 안 하고 지워버렸어요. 근데 나는 그럼 내가 무죄라는 증거는 사라진 거예요. 그럼 엄청난 피해를 보겠죠. 그러니까 확답을 요구하시고 확답을 할 때 녹음도 꼭 하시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는 꼭 경찰한테도 꼭 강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직업 밝히기. 굉장히 유치하긴 한데 직업이 좋은 사람이랑 그렇지 않은 사람이랑 대우하는 경찰들의 태도가 다른 경우가 왕왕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 같은 경우 과거에 상당 기간 뭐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백수로 지내다 나이 먹고 노무사가 되었는데, 노무사 돼서 경찰서 갔을 때랑 백수일 때 갔을 때랑 많이 틀려요. 노무사로 가면은 대놓고 밝히지 않아도 이 얘기 저 얘기하다 노무사 얘기가 나오면 대우가 확 좋아지는데, 백수일 때는 그냥 뭐 구직자다 뭐 이런 정도 밝히면은 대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경찰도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가 힘이 있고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 보이면은 잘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경찰관한테 뭐 대놓고 밝히진 마시고, 경찰관이 나를 좀 깔보는 것 같다, 그리고 이게 좀 공정한 게 공정함이 좀 덜한 것 같다, 이런 경우엔 그냥 직업 괜찮으면 바로 밝히시라는 거. 그 다음에 옷 잘 입기. 제가 지금 굉장히 편하게 옷을 입고 있죠. 이건 영상 찍으니까 당연히 이런 건데, 당장 제가 만약 경찰서 가야 될 일이 있으면 파출소라 할지라도 저는 바로 양복 갈아입고 그 넥타이도 멜 겁니다. 더워도. 왜냐하면 그렇게 갈 때 또 틀려요. 경찰도 사람이라서 상대가 그렇게 하고 오면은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아, 이 사람이 또 공권력을 존중하는구나, 그리고 상대가 뭔가 강력한 의지가 있, 있구나, 그래서 상대에 대해서 함부로 못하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꼭 옷 좀 신경 써서 입고 경찰관 만나십시오. 일부 분들은 검찰이나 그 법원 단계에서는 옷을 좀 신경 쓰지만 경찰 단계에서는 경찰을 좀 낮게 보고 그 대충 입으려고 하는 분도 계신데 아닙니다. 요즘은 경찰도 수사권 조정되고 그 불송치 권한이 경찰한테 주어졌고, 그렇게 경찰이 불송치하면 그 얘기는 결국은 처벌하지 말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물론 검사 측에서 뭐 수사를 할, 다시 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안 해요. 뭐 예외적인 조항이 있으면은 불송치를 어떻게든지 송치로 바꿔가지고 수사를 하려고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불송치하면은 그 의견을 검사들도 존중을 합니다. 그래서 경찰한테 굉장히 큰 권한이 주어졌고 정부 바뀌면서 더 큰 권한이 주어질 거니까는 경찰관 만날 때도 최대한 예의를 갖추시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법 공부하기. 그래서 귀찮아서 또는 본인도 잘 몰라서 그 법 모르는 사람들한테 불이익을 주는 경찰들도 암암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예컨대 모욕죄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친고죄이기 때문에 고소를 해야 이제 처벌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친고죄 같은 그 친고죄 같은 경우는 일단 고소를 취하면은 다시 재고소가 안 돼요. 근데 겨-, 근데 경찰 중에 보면은 일하기 귀찮아서 모욕죄임에도 불구하고 친고죄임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은 그냥 일단 넘어가고 취하하고 몇 달 뒤에 다시 고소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결국은 일을 안 하겠다는 얘기죠. 아니면은 요즘 법이 바뀌어서 고소장 내면 무조건 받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요건에 해당 안 되면 각하하는 시스템인데, 법이 바뀌기 전에는 고소장을 낼 때부터 경찰이 그걸 검토하고 요건에 해당 안 하면 그 자리에서 각하를 하고 안 받아줬어요. 근데 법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하기 귀찮아서 그 요건 미비를 이유로 자꾸 안 받아주려고 하는 경찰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법을 알고 얘기하면 당연히 다 따르겠죠. 그러니까 법 공부 시간, 아, 여유가 되시면 좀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노무사 되고 개인적 취미로 뭐 형법, 형소법 좀 공부하고 나서 보니까 경찰관 상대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해졌고, 여유가 있으시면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런 것도 좀 공부하시면 여러분 그 법이 이제 경찰관이 일반인 상대할 때 지켜야 될 룰을 정한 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러면 당당하기, 이것도 중요한데 경찰관 앞이라고 해서 괜히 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경찰관은 괜히 의심합니다. 저 사람 내 앞에서 쪼네? 저거 뭐 잘못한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이 잘못한 게 없고 당당, 잘못한 게 없고 떳떳하면 당당하게 구세요. 설사 피의자로 경찰서에 갔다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 예전엔 누명 쓰고 결국은 결과적으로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받고 끝났지만 경찰서 누명 쓰고 갔는데 그때도 항상 저는 당당했어요. 저는 당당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피의자가 아니라 피해자로 갔다. 그럼 더더욱 당당하세요. 피해자면 여러분 처벌받을 일도 없는데 뭘 경찰 앞에서 괜히 쫍니까? 그러니까 항상 당당하게 구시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 피의자로 경찰서에 갔고 실상도 죄를 지은 게 맞아요. 근데 괜히 포카에서 뭐 bluffing이라고 그러나요? 그 패 낮아도 자꾸 레이스하고 뻥치면은 이제 교중에 상대가 이제 쫄아서 이제 패 내려놓으면 그러면 이제 이기는 경우 있죠. Bluffing 그런 걸 생각하고 유죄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당당한 척하고 나는 뭐 무죄다 이러는데 대부분 경찰들이 다 알아냅니다. 경찰들이 뭐 그 부분야에선 최고 권위자인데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밝혀지면은 처음에 당당했던 게 결국은 거짓말이잖아요. 그럼 거짓말 친 사람한테 거짓말 친 사람을 좋게 볼까요? 당연히 괘씸죄까지 주어져서 그 가중처벌도 받을 수 있으니까는 죄진 게 있으면 절대 당당하지 마시고 고개 숙이십시오. 근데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얘기한 대로 누명 쓰고 이제 그 경찰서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이제 행정사도 하는데 경찰 출신 행정사 분들이랑도 좀 만났었는데 그분들 중에 일부가 그랬어요. 나중에 이제 죄짓고 경찰서 갔다고는 하는데 그럼에도 너무 제가 그때 당당했대요. 제가. 왜냐하면 당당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죄 지은 게 없었으니까. 그게 누명이었으니까. 그래서 그거 제가 죄지 이렇게 당당한 걸 보고 그때 그 경찰 출신 행정사 분들이 아, 저 사람 무죄일 것 같다는 걸, 누명일 것 같다는 걸 감을 잡았다는 분들도 계셨다고 나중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혐의처분 나오고 그 다음에 강력히 요구하기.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자기 변호 노트, 그리고 진술 녹화 제도, 뭐 영상 녹화 제도 이런 각각의 그 권익을 지켜주기 위한 제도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수사기관이 경찰들이 안 받아줄 수도 있어요. 그냥 귀찮다 이래가지고. 그럴 때는 강력히 요구해서 어떻게든지 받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수사가 미진하거나 수사가 여러분이 보기에 불공정해 보일 때도 가만히 있지 마세요. 찾아가서라도 항의하시고 뭔가 할 수 있는 액션은 다 취하세요. 나중에 결과 나와버리면 그걸 뒤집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결과 나오기 전에 여러분이 강력히 요구해서 여러분이 불이익 보지 볼 수 있는 그 싹을 다 잘라버리시고 어떻게든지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고 뭔가 여러분이 액션을 취해야 여러분도 얻는 게 있습니다. 단 너무 오버하지는 마세요. 예컨대 그냥 경찰이 좀 싫은 소리 좀 했다, 좀 강압적이었다, 고압적이었다, 이 정도는 넘어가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경찰서에 잡혀가는 사람 중에 진짜 유죄인 사람이 많을까요? 무죄인 사람이 많을까요? 제 생각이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유죄예요. 그리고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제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무죄인 이제 누명 쓰고 온 거고. 그럼 경찰은 누구한테 포커스를 맞춰서 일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유죄인 사람들이 다수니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겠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무죄인 사람들이 듣기에 기분 나쁘게 뭐 그 고압적이거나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정도는 그냥 넘어가세요. 왜냐하면은 경찰도 사람이라 너무 사소한 것까지 꼬투리 잡다가 경찰관이 감정 상하면 진짜 그것도 골아파집니다. 경찰관도 사람이라서 감정 상하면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일은 발생하면 안 되니까 감정 싸움 안 되는 선에서 강력히 요구하시라는 거. 사실 돈만 많으면 변호사 데리고 가는 게 제일 속편해요. 그래서 변호사 선임하거나 아니면은 뭐 요즘은 선임 안 해도 한 시간에 이삼십만 원 준다 그러면 그 변호사가 따라와서 이제 조사에 동석하는데 돈이 없을 수도 있고 아는 변호사가 없을 수도 있고 당장 경찰이 나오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제가 이 영상 찍어봤다는 거. 그리고 때로는 혼자 그렇게 경찰서에 가도 별 문제 없이, 때로는이 아니라 상당 부분은 지금 얘기한 거 여러분이 잘 지키시고 여러분이 죄 지은 거 잘 없이 여러분이 잘 본인만 방어하면은, 죄 지은 거 없고 하면은 모든 문제가 무난히 끝날 수 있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